모든 기운은 이렇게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연이 그 사람의 뭐라 그랬죠? 연이? 첫인상. 네? 이쪽에 연이라는 거를 무조건 첫인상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남한테 제일 먼저 보이는 모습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이 연이라는 자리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는 글자가 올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가 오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갑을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갑을 그러면 그냥 당연히 목이라는 성질은 알잖아요. 그러면 목이라는 거는 시작하는 기운이라고 봐도 되나요?
네.
어, 그래서 딱 보면은 사람이 어때 보여요? 자, 그냥 굉장히 가장 기본적인 걸로 우리가 인의예지신 혹시 들어봤나요? 인의예지신. 그럼 목을 혹시 뭐라고 하시는지 아나요? 오, 딩동댕 맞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갑을일주들 할 때, 갑을일주들 할 때 한마디 탁 던질 수 있는 말이 뭐라고 할 수 있죠? 어, 인정 많으시네요 라고 얘기하면은 끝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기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면 갑을이라는 게 연에 있다라는 거는 그 사람의 첫인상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어, 인상이 좋아 보이겠어요? 안 좋아 보이겠어요? 당연히 인상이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이게 자, 그러면 병정이라는 거를 우리가 인의예지신에서 뭘 얘기하죠? 너무 많이 껐나 보다.
A.
예? 어, 그렇지. 예의를 가르치죠. 그래서 숭례문 이러잖아. 그죠? 그러면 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거를 명예 이렇게 얘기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가장 명랑하고 예의 바른 사람들이 로 보일 거 아니에요. 여기가 병정이 있으면은. 그죠? 가장 사람이 명랑하고 예의 발라 보여요. 병정 있는 사람들이, 연애 병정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딱 사람들이 봤을 때 제일 그래도 인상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여기에 병정이 있지 않을까요? 그죠? 딱 느낌이, 오, 사람 밝아 보이네, 막 이런 거잖아요. 자, 그러면 무토기토는요, 인의예지신에서 뭘 가리키죠?
신.
그렇지, 신을 가리키죠. 그럼 믿음직해 보일까요?
어, 당연히 믿음직해 보이겠죠. 자, 여기에 만약에 무토 기토가 있다고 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신의가 있는 사람이에요, 없는 사람이에요?
신의가 있습니다.
어, 당연히 신의가 있어 보이잖아. 무토 기토들한테는 돈을 꺼주고 싶어요?
네.
당연히 꺼주고 싶지. 우리가 돈을 언제 꺼주라 그래요? 사람들한테. 무토 기토날 돈 꺼주라는 소리 하지 않나요? 그죠? 무토 기토날 돈 꺼주면 절대 안 뛴다 그러잖아요. 네? 왜? 믿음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를 첫인상으로 무토기토가 있으면 사람이 신의가 있어 보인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경금 신금이 있으면요, 인의 예, 지, 신 중에 의리를 가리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면 사람들이 아까도 관상 얘기했지만 어떻게 생겨먹겠어요? 저같이 이렇게 뭐 쇠금이니까 네모나지 않을까요? 그죠? 그리고 첫인상이 세 보여요? 약해 보여요?
강해 보여.
당연히 강해 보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강해 보이는 사람들이야. 그럼 여기 같은 경우에 이 사주가 누구 거였어요?
개그에.
예. 네. 그럼 선생님도 첫인상은 굉장히 가만히 있으면 무뚝뚝해 보이고 굉장히 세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임계가 있으면, 임계가 있으면은
지, 지.
지혜.
그렇지, 좀 지혜롭다라고 보여도 되고, 또 이 사람들은 두 개로 나눠질 수도 있어요. 포근해 보일 수도 있고요. 그죠? 포근해 보일 수도 있고 차가워 보일 수도 있는 게 임수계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임수계수일주들한테는 뭐라고 얘기하면 된다고요? 어, 가장 지혜로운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임수계수들한테는 지혜롭다라고 얘기하면 되고, 또 여기에 임수계수가 있다라는 거는 우리가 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물. 그러면 이쪽에 임수계수 있는 사람들은 차가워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이게 물이니까 물은 뭐라 그러죠? 수심이라고 하지 않아요?
예.
그죠? 그래서 가장 수심이 깊어 보일 수도 있는 게 임수계수라고 보셔도 되죠. 예? 자, 그러면 이쪽에, 이쪽에 갑을병금 무기경신이 있는 거는 뭐라고 봐도 되죠? 이거는 첫인상이라고 본다 그러면 이거는 뭐라고 보면 돼요? 사회적 가면 뭐 이런 걸로 봐도 되나요? 이게, 이게 나의 평판이라고 봐도 되잖아요. 제일 큰 거니까. 연을 우리가 가장 큰 테마니까 나에 대한 평판 이런 거라고 보셔도 되죠. 그러면 이 월지에 있는, 월간에 있는 이 글자는 뭘 가장 많이 보여줄까요? 사람들한테.
뭐 그냥 사회적 가면이라고 봐도 되고, 그죠? 사회적 가면 아닌가요? 내가 사회에 나가서 저렇게 보이고 싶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사회적 가면하고 또 가풍을 가리킨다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가풍, 집안, 그죠? 그걸 가리키는 게 이 월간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응? 일주는요.
나.
일주는 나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내가 저랬으면 좋겠다라는 거잖아요. 이 모든 환경은 누구의 입장이에요? 다 내 입장이잖아요. 내가 바라봤을 때 사회적으로 내가 이런 모양새를 하고 싶은 거고, 연의 이 글자도 내가 사회적으로 첫인상이 그렇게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가리키는 거죠. 왜? 작게 보면은, 작게 보면 이게 전부 다 나잖아요. 크게 봤을 때 이렇게 나뉘는 거거든요. 이게 사회라고도 보고 이거를 더 먼 사회라고도 보죠. 그죠? 내가 얘랑 뭔가의 유정한 관계가 있다면 나는 사회적인 거나 부모님하고 자꾸 엮여서 가려고 하는 거고, 이거랑 합하면요, 더 먼 사회랑 합하고 싶은 거잖아요.
국가적으로 놀,
오, 그렇지. 내가 국가적으로 놀고 싶대. 그러면 이렇게 봐도 되죠. 내가 만약에 갑일주야. 갑일주야? 근데 만약에 인이라는 게 여기 딱 있는 거야. 국가 자리에. 그러면 나는 만약에 여기 뭐 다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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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있다고 쳐. 그러면 내가 근하고 있는 거는 어디에 근하고 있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국가 자리에 근하고 있는 거죠. 그럼 국가 자리에 근한다는 사람이, 그럼 내가 만약에 국가 공직에 있어.
음,
그럼 가능한가요?
예.
가능한 거예요. 왜? 내가 근을 국가 자리에 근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그죠? 이쪽에 있대라는 건요.
직장, 사회,
사회적으로 내가 리드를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 잘난 사회에서 내가 많은 사람들하고 놀고 싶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사회의 격으로도 보잖아요. 그죠? 이 갑을이라는 일주는 굉장히 친해져야지만 알 수 있는 게 내 일주예요. 그죠? 나랑 진짜 밥도 같이 먹고 친해져야지만 알 수 있는 거지.
음,
제일 먼저 아는 거는 뭐다? 이 연에 있는 이 간지부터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적으로는 이거 글자를 많이 보여주겠죠? 그 다음에 친해졌을 때 이 글자가 보이는 거고, 이 글자는 뭘까요?
자식,
시에 있는 거는, 아니 자식을 논하기 전에 이거는 남들한테 보여주지 않는 내가 숨겨놓은 자아라고 보셔도 돼요.
미래? 네.
예. 그래서 여기에 경금 신금 있는 사람들은 어때요?
경금신금 있는 사람들은, 시에 경금, 여기 시천간에 경금신금 있는 사람들은 어떤 것 같아요? 남들이 모르게 자기만의 규칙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봐도 돼요. 예? 그렇잖아요. 숨겨놓은 거잖아. 나는 이런 사람이지롱 하고 <laughs> 숨겨놓은 자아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여기 이 시를 가리키는 게, 시를 가리키는 게 남들이 안 보이게 자기가 행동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가생활 이렇게도 봐도 되나요? 그러면 여가생활을 하는데 여기에 갑을병정이라는 양기를 갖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은 여가활동할 때 어떤 식으로 여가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남들한테 보이는 거를 좋아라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차를 끌어도 어떤 차를 끌겠어요? 어, 막 비엠더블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멋진 차를 끌고 싶어 하겠죠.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clears throat> 경신임계라는 글자가 있으면,
실용적이고 실질적이고.
그렇죠. 티코를 타고 다녀도 나는 경, 에? 연비 이런 거 생각하고, 운동을 해도 어떤 운동을 하겠어요? 돈 안 들어가고 걷기 뭐 이런 거, 어?
걷기 운동?
편한 거 있잖아요.
현실이
나만 편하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하면은 경신임계를 쫓을 거고, 그죠? 병, 갑을병정이 있다 그러는 거는 남들 눈에 멋있어 보이는 거를 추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천간이라는 글자는 남들한테 어떻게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막 보여주고 싶어서. 네?
아니, 커피 가져와야 되겠다.
아, 그래요? 졸려요?
아,
네. 그럼 빨리 커피 갖고 와요.
아니요.
쉬는 시간에
네.
아니요.
남들한테 막 보여주고 싶어서 환장하는 게 뭐라고요? 이 천간에 있는 글자들이에요. 네? 그놈이 좋은 역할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그거에 대해서 멋있게 봐주는 거고요. 그게 흉신이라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내가 남들한테 다 쪽팔림을 당하는 거예요. 병정이 있으면은 좋잖아요.
예.
그죠? 남들 눈에 다 멋있다 그러고 막 유명세를 얻기에는 병정만큼 좋은 게 없잖아. 근데 안 좋은 쪽으로 쓰이면 어떻게 되죠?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쫄딱 망했어. 그러니까는 나만 망한 거를 나만 알면 좋은데 옆에 사람들까지 다 아는 거야. 내가 망한 게, 에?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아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조국이처럼
예?
네.
조국이처럼.
예.
네.
화가 떠 있으면, 근데 양쪽으로 화가 두 개나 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laughs>
그럼 그런 사람들은 더 잘 보이겠죠. 예? 망한 거를 막 광고하는 효과가 있는 거고, 만약에 유명세 이런 쪽으로는 태양이 떠 있으면은 그게 쌍라이트 역할을 하다 보니까 긍정적으로 간다라고 보셔도 되죠. 그래서 저 같은 사주는 화가 없다 보니까는 구설시비에 휘말리질 않잖아요. 이런 사주는 구설시비에 휘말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는 거예요. 이거를 꼭 비견겁재라고만 논하지 말고요. 그냥 화라고 봐가지고 구설시비에 많이 휘말릴 수 있는 거라고 보셔도 되는 게 이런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주는 어디에서 구설시비가 제일 많이 늘까요?
사회적.
그렇죠. 그렇게 그냥 통변하시면 돼요. 큰 틀로만 논한다 그러면. 그죠? 자, 이 사주 같은 경우에 신금일주잖아요.
네.
그러면 신금일주는 그냥 뭐라고 한마디 탁 던져도 된다 그랬지?
멋있다.
네? 자, 먼저 갑부터 한번 해볼까요? 갑부터. 자, 갑일주야. 네? 갑이 어딘가에 떠 있어. 그러면 갑을 통변하려면 한마디만 툭 던져도 되는 말이 있잖아요.
시작 잘한다?
아니지. 갑은 너, 너 갑, 그래, 너 갑해라 이러잖아요.
우두머리.
음,
그러니까 대장, 그렇지.
갑질하는 네.
갑질하는 거잖아요. 대장하고 싶다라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최대한 한 길, 이렇게만 기억하셔도 돼요. 예? 최고가 되고 싶고, 대장을 해야 되는 거고, 한 길로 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죠? 갑목이 왜 한 길로만 가면 좋은 거예요? 갑목은 저기 용문에, 용문에 그 천오백 년 된 은행나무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를 자꾸 옮겨 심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자, 봐봐요. 자, 내가, 내가 갑일주가 아니고, 갑일주가 아니고, 뭐 이렇게 돼 있다고 쳐. 예? 그러면 이 사람은 갑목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사람이 행동함에 있어서 갑이라는 글자가 어딘가에 있으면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를 하면은 하나를 줄기차게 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왜? 갑이라는 거는 거목이기 때문에 자꾸 옮겨 심으면은 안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이 경금일주라고 쳐. 경금일주라고 쳐. 그러면 지금 뭐가, 뭐가 갑이에요? 재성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이 사업을 한대. 그러면 자꾸 옮겨 다니면서 사업을 해야 돼요. 한 곳에서 말뚝을 박아야 돼요.
한 곳에 말뚝을 박아야 돼요.
한 군데서 말뚝을 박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갑이 왜 망하기, 망하는지 아세요?
시작만 하고 마무리가 약하다.
음.
아니, 갑은 갑자기 옮기면 무조건 망하는 거예요.
아,
갑이라는 놈은 무조건 갑자기 움직여서 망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천간에 갑이라는 놈이 하나라도 보이면 그 사람은 뜬금없이 움직여서 망한 거예요. 예? 이거는 뭐 격국 이런 것도 다 필요 없고 물상 자체가 그냥 그렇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갑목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갑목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고 을목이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갑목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 다음에 항란을 그냥 가면 되잖아.
네.
을목은 뭘 하면 좋을까요?
막 타고 올라가야 돼요.
엄청 바쁘게 살아야 되겠죠? 얘는 멈춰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대신 을목의 단점도 있죠. 을목은 우리가 꽃이 며칠, 며칠 핀다 그러죠? 십일 홍 뭐 이런 말 하잖아요. 무조건 을목을 갖고 있는 사람은 지게 돼 있어요. 한 번은 펴. 무조건 을목 있는 사람은 한 번은 성공한다라고 봐도 돼요. 근데 오래 못 가. 저번에 한번 저승사자 얘기했죠? 저승사자가 와가지고 나를 데려갈라 그래. 근데 내가 삼 일만 더 살게 해달라 그랬어. 그랬더니 그래, 예? 내가 책임지고 너 삼 일만 더 살게 해줄게. 그리고 갔어. 그러면 그게 삼 일이에요? 삼십 년이에요? 뭐 십 년이에요? 그거는 모르잖아. 왜? 저 세상의 하루하고 우리 현 세상의 하루는 틀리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죠? 하루살이의 하루하고 우리의 하루하고는 천지 차이잖아요. 그것처럼 꽃이 지는 거는 확실하다는 거예요. 대신 한 십 년 정도